네, 이강룡의 책 번역자를 위한 우리말 공부에 보면 애국가 2절에 나오는 남산에 대해서 그동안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른 내용이 나옵니다. 남산 위에 저 소나무. 애국가의 남산이 서울타워가 있는 남산인 줄 알았으나 그렇지 않다네요. 어느 고장에나 있는 야트막한 앞산, 보통 명사죠. 이 바로 남산이라는 것이죠. 야트막한 앞산이라면 굳이 서울타워가 있는 남산 같은 산은 떠올릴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. 아, 남산 위에 그 남산이 그 야트막한 앞산이라네요. 책을 읽으면서 얻는 희열 중 하나가 그동안에 알고 있던 이런 상식적인 내용을 파괴하는 것이죠. 그건 고정관념이나 편견의 파괴와 비슷한 강도입니다. 평생 학생의 신분을 유지하며 배우는 과정에는 이토록 짜릿한 흥분을 동반하는 그런 희열도 있지만 그만큼 모르는 게 많다고, 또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게 그렇지 않다고 알려주는 사례일 것 같습니다. 알면 알수록, 파면 팔수록 진실과는 먼 위치에 우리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는 평생 학생이기를 원한다면 이런 어떤 게 상식이고 어떤 게 진리고 어떤 게 사실인지는 꾸준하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세상은 어떤 그런 상식과 고정관념과 편견으로 똘똘 뭉쳐져 있는지도 모르겠고, 어떤 권력자나 돈 많은 사람들이나 이런 기득권자들은 그런 상식을, 그런 편견과 고정관념을 이용해서 이익을 얻을지도 모릅니다. 어쨌든 남산 위에 저 소나무에서 그 남산은 서울타워가 있는 서울의 남산이 아니라 어느 동네나 있는 야트막한 앞산이랍니다.